오늘은 한화오션의 최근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기반으로 현재 주가가 어떤 위치에 와 있는지, 그리고 향후 어떤 시나리오를 고려해야 할지 차근차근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요즘 시장이 워낙 변동성이 크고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차트를 기반으로 논리적으로 정리해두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한화오션처럼 뉴스 한 줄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종목일수록 차트와 거래량, 이동평균선 같은 객관적 지표가 더욱 필요하죠. 한화오션은 올해 일월 초 약 삼만 육천삼백 원 수준에서 시작해서 단기간에 강력한 상승 랠리를 보여줬습니다. 이 상승은 단순한 반등의 성격을 넘어 중기 추세 전환을 의미하는 흐름이었죠. 당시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상향 돌파하면서 골든크로스를 만들었고 캔들 흐름도 강한 양봉들이 연속적으로 나타나며 상승에 대한 신뢰를 높였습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보통 기관과 외국인의 맷집이 숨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거래량을 보면은 이전보다 눈에 띄게 증가한 모습이 확인됐고요. 이건 단테 매수세라기보다는 중기 투자자들의 유입을 보여주는 신호였습니다. 이월 중순 이후부터는 정말 가파른 상승이 이어졌죠. 단기간에 칠만 원대를 돌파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됐고 여러 커뮤니티와 증권가에서도 한화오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다만 이 시기부터는 조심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차트상에서 장대 양봉과 윗꼬리가 함께 등장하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특히 삼월 최근 여러 차례 윗꼬리가 길고 몸통이 짧은 캔들이 연달아 나타났는데 이런 패턴은 상승세가 꺾이기 직전에 흔한 경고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 이후 주가는 육십일선 근처까지 눌림 조정을 받으며 상승 피로감을 소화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월에서 오월까지는 뚜렷한 방향성이 없이 박스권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이 시기는 단기 트레이더들에게는 답답한 구간이었겠지만 중기 추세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상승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과 하방 지지 세력이 힘겨루기를 하면서 다시 한번 에너지를 축적하는 시간이었기 때문이죠. 이동평균선을 보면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점점 수렴하면서 조만간 방향성을 강하게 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박스권 상단은 약 팔만 원 부근, 하단은 칠만 이천 원대였고 매수세는 하단에서 꾸준히 유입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월 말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합니다. 이건 단순한 단기 급등이 아니라 중기 박스권 돌파 신호였고 이 구간에선 기술적으로도 매수 타점이 굉장히 명확했죠. 돌파 이후 유월 중순까지는 상승 랠리가 폭발적으로 이어집니다. 고점 기준으로는 구만 오천팔백 원까지 치솟았고 단기 상승률로는 거의 백육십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 주가는 연일 신고가를 갱신했고 뉴스에서도 한화오션의 수주 호재나 조선업황 회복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언급됐습니다. 하지만 이 상승세가 과열된 것 역시 사실입니다. 캔들 패턴을 보면 고점에서 윗꼬리가 길고 몸통이 짧은 캔들이 반복적으로 등장했습니다. 이는 매도세가 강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죠. 게다가 거래량도 정점을 찍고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했는데 이런 경우엔 상승 피로감이 누적되고 있다는 경고로 봐야 합니다. 이와 함께 알에스아이 지표는 팔십을 넘어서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고 엠에이씨디 역시 고점을 찍은 후 divergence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유월 중순 이후부터 주가는 하락세로 전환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기술적 하락 전환의 신호가 뚜렷하게 보였다는 점입니다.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데드크로스를 형성했고 단기 지지선이었던 팔만 원선이 이탈됐습니다. 특히 최근 칠월 사일 기준 종가는 칠만 삼천백 원으로 육십일선에 가까스로 걸쳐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무너지면 심리적 지지선인 칠만 원까지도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캔들 형태도 썩 좋지 않습니다. 최근 며칠 사이 연속적인 음봉이 출현했고 특히 오늘 캔들은 장대 음봉에 거래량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건 매도세가 점점 강해지고 있다는 의미고 방어 심리보다는 투매 성격에 가까운 흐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시장 전반의 분위기가 불안정한 상황에서 이런 기술적 약세 신호는 무시할 수 없는 경고라고 봐야겠죠. 자, 여기서부터는 시나리오별로 대응 전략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육십일선 지지 후 반등입니다. 만약 오늘의 하락이 일시적인 과민 반응이라면 육십일선 부근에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다시 오일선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엔 반등 목표가를 팔만 원 전후로 설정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경우에도 거래량이 반드시 동반되어야 하며 반등 시 캔들 패턴이 확실하게 상승형으로 전환돼야 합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육십일선을 이탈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 다음 지지선은 백이십일선인 약 칠만 이천 원 초반대입니다. 여기서도 지지가 되지 않을 경우 하락세는 가속화될 수 있고 최악의 경우 육만 오천 원까지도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시기엔 저점이라고 성급하게 진입하는 것보다 추세 방향이 다시 상승 전환되는 시점을 확인한 후 진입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하락 추세에서 무턱대고 들어가는 건 리스크가 너무 크니까요. 여기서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건 현재 시점에서 중요한 건 가격보다 흐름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좋은 기업도 하락할 수 있고 나쁜 기업도 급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추구해야 할 건 일관성 있는 판단과 전략이에요. 한화오션은 기본적으로 수주산업, 조선 경기와 깊게 연결된 종목이기 때문에 외부 환경이나 지정학적 이슈에도 민감합니다. 따라서 단기 기술적 흐름뿐 아니라 실적과 수급, 그리고 업황 사이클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시야가 필요하죠. 요즘 같은 시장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건 확신에 찬 추측입니다. 시장은 늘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과열 후 조정 국면에서는 항상 다음 기회를 열어두는 유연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반드시 반등을 기다릴 필요는 없고 하락을 피할 수 없다면 그걸 기회로 바꾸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한화오션은 분명히 가치 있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기술적으로는 지금이 위험 구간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섣부른 진입보다는 관찰자 입장을 유지하며 거래량과 이평선, 캔들 패턴 변화를 꾸준히 체크하는 게 좋습니다. 분할 매수는 전략적으로 유용하지만 방향성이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나누는 건 오히려 리스크를 키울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한화오션의 일봉 기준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전체적인 흐름과 전략을 정리해봤습니다. 투자는 결국 확률 싸움입니다. 수익을 내는 것보다 손실을 줄이는 쪽에 무게를 두고 판단한다면 오랜 시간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피피티 자료 보여드리기 전에 앞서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채널을 통해 주식을 배우고 계시거나 매일 종목을 검색하면서 무엇을 사야 할지 언제 팔아야 할지 끊임없이 고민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시장에서 수익을 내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단순히 좋은 종목을 못 찾아서일까요? 아니에요. 진짜 이유는 흐름을 읽지 못하고 기준이 없이 매매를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미지 한 장, 굉장히 단순한 그림처럼 보일 수 있지만 여기에 주식 투자에서 실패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다 담겨 있습니다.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시황을 무시한다라는 점, 두 번째는 종목만 보고 진입한다는 점, 세 번째는 감정적으로 매도 시점을 결정한다는 점이에요. 우선 시황. 여러분, 주식 시장은 매일매일 수많은 변수들이 작용합니다. 미국 증시, 금리, 환율, 유가, 정치 이슈, 글로벌 산업 흐름 등 시장을 움직이는 핵심 동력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것들은 내가 매수하려는 종목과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에 따라 종목의 탄력도와 거래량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시장이 좋을 때 올라타는 것과 시장이 하락할 때 억지로 버티는 거는 결과가 전혀 다르죠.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 전체 시황을 체크하고 그날의 방향성을 판단하는 데에 시간을 많이 씁니다. 단지 종목 하나를 고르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종목이 오늘 시세를 받을 수 있는 구조인가? 이걸 판단하기 위해서입니다. 시황을 보지 않고 종목을 보는 건 마치 바람의 방향도 모르고 도시지 담배를 띄우는 것과 같아요. 굉장히 위험한 거죠. 두 번째는 종목 분석. 보통 유튜브에서 알려주는 종목, 카페에서 떠도는 추천주 또는 단톡방에서 갑자기 공유되는 정보들, 여러분도 받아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종목을 왜 추천하는지, 어떤 이유로 지금 진입이 가능한지에 대한 설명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이거 간다, 세력 들어왔다, 빨리 타세요, 이런 식이죠. 그런데 그런 말에 속아서 진입하면 어떻게 되죠? 내가 들어간 순간부터 하락이 시작돼요. 왜? 이미 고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분석할 때는 적어도 세 가지를 봐야 합니다. 첫째, 뉴스의 신선도. 둘째, 차트상의 패턴과 지지선. 셋째, 수급 흐름.
이 세 가지가 함께 맞아떨어질 때 비로소 안정적인 진입이 가능한 겁니다. 특히 뉴스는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지점이에요. 좋은 뉴스가 나왔다라고 해서 매수했는데 알고 보니 이미 반영이 끝난 뉴스, 이런 경우가 정말 많아요. 뉴스는 정보보다 타이밍이 핵심입니다. 이미 언론에서 퍼지기 시작했을 때는 기관이나 세력들은 이미 다 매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세 번째는 보조지표 해석입니다. 여러분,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이평선, 거래량 이런 단어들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막상 보조지표를 보면서도 어떻게 매매에 활용해야 하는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알에스아이가 삼십 아래로 내려가면 이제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건 단순한 과매도 신호일 뿐 반등이 온다는 보장은 전혀 없어요. 실제로는 알에스아이가 이십 대에서도 계속 빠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중요한 건 알에스아이가 아니라 그 시점의 거래량 그리고 세력의 의도입니다. 알에스아이는 보조 지표예요. 말 그대로 보조, 주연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지표는 참고용이지 맹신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건 보조 지표를 수급과 세력 흐름, 시장 전체의 분위기, 해당 종목의 위치와 함께 해석해야 진짜 의미 있는 신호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냥 숫자만 보고 판단하는 건 정말 위험한 습관이에요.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혹시 그럼 나는 대체 뭘 믿고 매매를 해야 하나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래서 제가 매일 여러분께 아침에 정리해서 드리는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그냥 종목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이 오늘 어떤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있는지, 시황은 어떤 방향성을 가리키고 있는지, 그리고 중요한 보조 지표들이 어떻게 작동 중인지까지 전부 한 번에 체크해 드리고 있어요. 이 모든 내용을 전부 무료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은 조용히 수익을 내고 있어요. 소문난 종목, 다 알려진 정보는 이미 시장에 반영돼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정보보다도 그 정보를 어떻게 해석하고 언제 진입하고 언제 빠질지 판단하는 기술입니다. 그 판단을 돕기 위해 제가 매일 정리하는 이 내용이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도 나도 저런 정보 받고 싶다는 생각 드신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문자 주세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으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일부터 바로 아침 시황 브리핑부터 핵심 종목 분석, 보조지표 해석까지 한 번에 보내드릴게요. 따로 결제나 가입 필요 없이 그냥 문자 하나면 끝입니다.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에서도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채널 운영 중이니 편하신 방식으로 받아보시면 됩니다. 앞서 한화오션의 기술적 흐름을 살펴봤다면 이번에는 이 기업을 둘러싼 최근 이슈들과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단순한 주가 분석에서 벗어나서 왜 한화오션이 주목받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주가의 방향성에 어떤 변수들이 영향을 미칠지를 짚어보는 거죠. 사실 한화오션이라는 이름 자체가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 기업은 원래 대우조선해양이었죠. 이천이십삼 년 한화그룹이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하면서 사명을 한화오션으로 바꾸고 새롭게 출범한 상태입니다. 그 자체로 국내 조선업계의 빅뉴스였고 단순히 사명만 바뀐 게 아니라 기업 체질 자체가 바뀌는 대전환기가 시작된 겁니다. 이 한화오션의 최근 행보를 보면 구조조정과 체질 개선이라는 키워드를 빼놓을 수 없어요. 기존 대우조선해양은 만성 적자, 수주 불균형, 고정비 부담, 그리고 노사 문제까지 안고 있었던 구조적 한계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인수 이후 한화는 가장 먼저 수익 구조를 바꾸기 위해 고부가가치 선박에 집중했고 군함과 잠수함 같은 방산 특화 프로젝트를 확대하고 있죠. 여기서 포인트가 되는 건 한화가 원래 방산과 우주항공의 강점을 가진 그룹이라는 거예요. 한화 시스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한화 디펜스까지 연결되는 계열사들 간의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단순한 선박 제조사가 아니라 국방 에너지 기술 복합 기업으로 전환 중인 셈이죠. 자, 그럼 최근 이슈들 하나씩 살펴보죠. 첫 번째는 바로 수주잔고와 업황 개선입니다. 한화오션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까지 약 삼십육조 원에 달하는 수주잔고를 확보하고 있어요. 이는 사상 최대 수준이며 향후 약 삼 년간 안정적인 매출이 지속될 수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특히 고부가가치 선박인 엘엔지선, 잠수함, 군함 등에서의 수주 비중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매출이 늘어난다는 게 아니라 영업이익률이 개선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조선업은 수주잔고가 많더라도 저마진 프로젝트일 경우 수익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한화오션은 이 부분을 전략적으로 개선하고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두 번째 이슈는 글로벌 지정학적 리스크 확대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대만 해협 긴장, 홍해 무역로 리스크 등으로 인해 전 세계가 방산 수요에 다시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화오션 입장에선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죠. 한국 해군뿐 아니라 중동, 동남아, 유럽 등에서 군함과 잠수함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실제로 수출 계약이 확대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특히 한화오션이 최근 수주한 유에이이 잠수함 프로젝트 그리고 논의 중인 폴란드 해군 협력건 등은 단기 이슈가 아니라 중장기 먹거리를 의미합니다. 이런 방산 매출은 일반 상선보다 수익성이 훨씬 높고 한번 계약이 체결되면 유지보수까지 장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죠. 세 번째는 이에스지와 친환경 트렌드 대응입니다. 글로벌 해운사들은 이제 탄소 배출 규제를 피할 수 없습니다. 엠오의 규제가 점점 강화되면서 친환경 선박 교체 수요는 앞으로 십 년 이상 지속될 전망입니다. 한화오션은 엘엔지 추진선, 암모니아 추진선, 수소 연료 기반 선박 등 친환경 기술에 대한 알앤디 투자도 공격적으로 늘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화오션은 작년 대비 친환경 설계 엔지니어 인력을 두 배 이상 늘렸고 자회사들과 함께 그린쉽 얼라이언스를 구축해 차세대 선박 기술 공동 개발도 진행 중이에요. 이건 단순한 마케팅 포인트가 아니라 글로벌 수주 경쟁에서 기술력을 갖춘 조선사로 인정받는 핵심 요소입니다. 네 번째는 한화그룹 차원의 해양 에너지 확대 전략입니다. 한화오션은 조선 사업을 넘어 해상풍력 구조물, 부유식 엘엔지 생산 설비 등 해양 인프라 사업에도 발을 넓히고 있습니다. 이건 전통적인 조선소의 패러다임에서 벗어난 완전히 새로운 영역이죠. 한화솔루션, 한화에너지 등 다른 계열사들과도 시너지를 만들면서 해양 에너지 복합산업의 전진기지 역할을 해낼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여기까지가 최근 일 년간 한화오션을 둘러싼 주요 이슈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이 회사의 주가와 실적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중장기 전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수익성 구조 개선의 가시화입니다. 이전 대우조선 시절엔 매출은 많아도 적자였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영업이익률이 뚜렷하게 개선되고 있습니다. 특히 고부가가치 선박 비중이 높아졌고 방산 매출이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하면서 흑자 전환이 더욱 가속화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미래 성장성에 대한 신뢰 확보입니다. 한화오션은 기존 조선업에 머무르지 않고 해양 방산, 친환경 선박, 에너지 설비까지 확장 중이고 여기에 그룹 차원의 기술력과 자본이 결합된 상태예요. 이런 스토리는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구조입니다. 실제로 최근 몇 달간 외국인의 순매수가 계속되고 있는 것도 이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해외 시장에서의 방산 수출 레퍼런스가 쌓일수록 신뢰는 더 강화되고 그것이 valuation 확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죠. 세 번째는 노사 안정과 조직 혁신입니다. 이건 주가 흐름에서는 자주 간과되는 요소인데 조선업처럼 노동집약적인 산업에선 굉장히 중요한 리스크 관리 요소입니다. 과거 대우조선 시절엔 노사 갈등으로 인한 파업과 공정 지연이 잦았지만 한화 인수 이후엔 비교적 안정적으로 통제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건 시장 입장에서 리스크 요인이 줄어들었다는 의미입니다. 정리하자면 한화오션은 지금 단순히 조선업이라는 이름으로만 볼 수 있는 기업이 아닙니다. 방산, 친환경, 해양에너지, 그리고 그룹 시너지까지 겹겹이 중첩된 미래형 산업 기업으로 변모 중이고 그 변화가 가시화되는 시점이 바로 지금이라는 거죠. 투자는 결국 확률의 싸움입니다. 기업의 본질이 좋아지고 있다면 조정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한화오션이라는 종목을 다시 한번 긴 호흡으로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한화오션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을 종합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시세 흐름 체크, 이슈 분석, 전망까지 다 보셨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이 이미지를 한번 봐주세요. 그냥 광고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이미지 안에는 우리가 그토록 고민하던 실전 투자에 대한 해답이 담겨 있습니다. 다들 종목 많다고 하시죠? 뉴스도 쏟아지고 유튜브도 넘쳐나고 커뮤니티에서도 뭐가 좋다고 하루에도 수십 개씩 올라옵니다. 근데 정작 내가 들어가면 그때부터 떨어져요. 뭔지 너무 잘 아시죠? 왜 그런 걸까요? 정보는 많은데 진짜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내 계좌를 바꿔줄 수 있는 정보는 어디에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이 한 장의 이미지, 절대 가볍게 보지 마세요. 이건 단순한 문자 광고가 아니라 투자자들이 실제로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출발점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여기에 종목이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딱 두 글자예요. 그게 여러분이 다음 시장을 준비할 수 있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무료라는 말, 사실 저도 반신반의했습니다. 너무 흔하잖아요. 무료라고 해놓고 결국 유료 전환하거나 텔레그램 들어가자마자 투자금 강요하거나 그런 경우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다릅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은 이미 제 채널 구독하고 이 정보를 얻기 위해 시간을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잖아요. 그런 분들께 최소한의 실전 정보는 무조건 드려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진짜 구독자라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떤 조건도 없습니다. 오히려 필요한 사람만 연락 주세요. 불필요하게 과한 홍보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이 이미지에 보면은 어떤 분들이 연락을 주셔야 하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죠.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은 너무 많지만 뭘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 이거 진짜 핵심이에요. 종목이 없어서가 아니라 선택지가 많아질수록 실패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게 요즘 시장의 현실입니다. 상승한다고 해서 따라 들어갔더니 고점 좋은 뉴스 떴다고 들어갔더니 이미 끝난 자리. 결국은 정보의 타이밍과 선별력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런 분들께 필요한 건 뭐냐? 이미 시장에서 필터링된 종목, 다시 말해 거래량, 수급, 차트, 뉴스, 그리고 수급 주체까지 전부 고려해서 정리된 리스트. 그런 걸 매일 아침 받을 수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두 번째, 지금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분. 맞습니다. 우리도 공부합니다. 뉴스도 보고 리포트도 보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정보가 내 투자 타이밍과 맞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사야 되는지, 기다려야 되는지, 손절해야 되는지 이걸 알려주는 정보가 필요한 거죠. 그걸 매일 아침 간단하게 요약해서 받아볼 수 있다면 하루 종일 흔들리지 않고 계좌 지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침마다 요약만 받고 싶은 분. 이건 특히 바쁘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출근 준비하면서 장전 전략 보고, 통화하면서 시장 방향감 잡고, 점심시간에 대응하고 싶을 때 필요한 건 뭐냐? 불필요한 말 없이 핵심만 정리된 자료입니다. 상승 종목이 왜 올랐는지, 어디까지 열려 있는지, 오늘 주도주는 뭔지 그냥 빠르게 보고 바로 대응할 수 있는 요약. 이게 투자에서 진짜 실용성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전문가의 시선이 궁금했던 분들. 이건 단순히 종목을 찍어주는 걸 넘어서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이번 주 흐름이 왜 이렇게 가는지, 연기금이 왜 빠졌는지, 외국인은 왜 이 구간에서 물량을 담는지, 이런 분석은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절대 알 수 없는 시야예요. 근데 이걸 매일 아침 받아볼 수 있다면요? 그러면 판단이 달라지고 타점이 달라지고 결국 수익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모든 걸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영상 지금 보시는 핸드폰으로 문자만 보내세요. 번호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내용은 종목이라고만 적어주세요. 그럼 확인 후에 오늘 바로 움직일 수 있는 추천 종목 하나 보내드립니다. 참고로 문자 보내셨다고 해서 텔레마케팅처럼 전화가 오거나 강제 가입이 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그냥 필요한 정보만 받고 직접 판단하시면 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선택의 문제입니다. 강요가 아니라 기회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아래에 보면 제삼자 개인정보 활용에 동의하시는 분들만 문자 주세요 라고 되어 있죠. 이건 형식적인 문구 같지만 사실은 여러분의 정보를 철저히 보호하겠다는 방침의 표현입니다. 문의하셨다고 해서 무분별하게 정보가 유출되거나 다른 마케팅에 활용되는 일은 절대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안심하고 연락 주셔도 됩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주식은 결국 타이밍이고 방향이고 정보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언제 어떤 방식으로 받느냐가 여러분 계좌의 미래를 바꿉니다. 지금 이 순간 그냥 지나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문자 한 통으로 다음 시장을 준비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최소한 이 영상에서는 확실한 길을 하나 열어드리고 싶었습니다. 한 번쯤은 움직여볼 가치가 있는 타이밍, 바로 지금입니다. 종목이라고만 문자로 보내보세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